여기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는데요. 보시면 일체형 해바라기 샤워기입니다. 이렇게 위에까지 가 있는데요. 해바라기 샤워기를 고르실 때 이런 일체형은 여기 보시는 이렇게 가운데 있는 이 대가 긴 게 있고 짧은 게 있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 위에 꺾인 부분은 이렇게 꺾여서 들어가는 부분이 한 40cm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 봉은 1200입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지금 여기에 900짜리 기준의 봉을 달게 되면 이 해바라기가 천정까지 못 가고 낮게 설치가 돼요. 그래서 머리에 부딪히는 그런 현상들이 있는데요. 왜 그러냐면은 여기 지금 수도가 지금 바닥에서 한 50cm 밖에 안 됩니다. 50cm 밖에 안 되면 일반적인 욕조가 한 500 정도 되거든요. 50cm. 근데 수도가 이 중간 부분이 50cm면, 여기가 50cm면은 굉장히 낮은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욕조도 설치가 안 되는 그런 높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반적으로 해바라기 샤워기를 고르실 때 항상 빌라나 주택 같은 데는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수도 자체가 낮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수도 자체가 낮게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런 대가 짧은 해바라기를 고르게 되면 지금 이 윗부분이 지금 이렇게 높은 상태가 아니라 굉장히 낮은 상태로 설치가 됩니다. 그러다 보면 키가 170이든 사람이도 다 머리가 부딪히게 되어 있어요. 여기는 지금 기본 900짜리 봉을 쓴 게 아니라 1200짜리 봉을 썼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 높이를 지금 만들 수 있는 건데, 기존의 수도가 잘못 와가지고 이것도 교체를 한 겁니다. 기존의 수도는 굉장히 낮은 거예요. 이제 중국에서 이제 넘어온 수도인데 대부분 수도가 낮은 게 아니라 높은 상태에 위치해 있는 걸 기준으로 해서 설치가 되는 제품들이에요. 근데 고르실 때 이런 부분들을 대부분 소비자분들은 잘 모르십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업자분들이나 그 판매하신 분들이 잘 얘기를 해서 물어보고 이제 물건을 파셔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대부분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문제가 많이 생겨요. 저는 이제 해바라기 샤워기를 이제 수납형 해바라기 샤워기, 박스형 해바라기 샤워기와 이런 일반형 이렇게 수도형 해바라기 샤워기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대림 제품이 다른 제품에 비해서 내구성이나 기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대림 제품을 좋아하는데, 요즘에는 일반적으로 욕실 가게에서 이제 파는 그런 중국산 제품들을 굉장히 많이 선호하세요. 근데 일단은 그런 부분들은 이런 높이나 이런 걸 계산해서 물건을 주문을 하셔야 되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수도 높이를 먼저 확인하신 다음에 업체에다가 알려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그런 나중에 교환하거나 이런 반품하는 문제가 안 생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꼭 잘 아시고, 적어도 그런 제품을 쓰시려면은 수도가 최소 650에서 700 이상은 올라가야지만 설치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500 정도 되는 50cm 정도 되는 높이는 설치가 불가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외로 이런 문제 때문에 이제 하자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됐어요. 왜냐면 짧은 거를 설치를 해놓고 하다 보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제 화가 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업체분들이든 소비자분들이든 판매하시는 분들이든 이런 부분들을 꼭 알고 물건을 사기 전에 그런 거를 높이를 정확히 물어보신 다음에 물건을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이었습니다.